네, 안녕하세요. 진우진입니다. 오늘은 제 NFT 작품 아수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보시다시피 다양한 인종의 모습을 나타냅니다. 화려한 색감과 과감한 음영 표현으로 강렬한 모습을 구현합니다. 우리가 현재 NFT 시장은 코인 시장 침체로 하락 시세를 나타낸다고 하지만 전 세계 인플레이션으로 주식이며 부동산이며 어느 것 하나 침체되지 않은 시장은 없습니다. 지금처럼 변동이 큰 침체된 시장 속에서 부자는 태어난다고 하죠. NFT 시장 또한 수많은 작가님들의 활동으로 앞으로도 비중 확대될 것이라 예상합니다. 지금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NFT 작품들을 수집하는 것이 미래 NFT 시장을 준비하는 발판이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NFT 시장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어요. 여기나 저기나 투자를 하는 곳, 뭔가 기회 창출이 이루어질 수 있는 곳에서는 대부분 좋은 시선은 아니에요. 저도 NFT 시장에 뛰어들었고 활동을 하고 있지만 경기가 안 좋으니까 확실히 축소된 것 같아요. 물론 제 작품이 싫어서 떠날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전체적인 투자 시장에 대한 위축이 한몫한다고 생각합니다. 제 작품을 간단하게만 설명을 하고 NFT 시장에 대한 얘기를 자꾸 하게 되네요. 뭐 전문가도 아니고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주절주절 얘기해봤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NFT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GIF 파일로 만들어서 제가 만든 작품들을 하나하나씩 빠르게 넘겨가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제 주위에 있는 지인이거나 아니면 제가 사진으로 봤던 느낌 있는 사람이거나 뭐 직업 이런 것들을 서칭하면서 그 사람들의 모습들을 담고 있어요. 제 유튜브 자체가 유스케치잖아요. 문법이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사람들의 활동이나 사람들의 모습들을 담고 싶은 생각이 커서 유튜브를 유스케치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지금 하는 작품들은 일맥상통한다고 볼 수 있죠. 사람들의 모습을 제가 담는 거고, 그리고 제가 그 사람을 봤을 때 느낌을 조금 더 확대시켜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 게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누군가가 봤을 때 지금 내 모습과 비슷해, 내 감정이랑 비슷해 라고 하면서 프로필로도 해놓을 수 있고, 제 작품은 2차 제작이 가능하고 상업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NFT를 구매하시면 얼마든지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 NFT에 대한 소개는 마쳤고요. 앞으로는 또 그리는 그림마다 이렇게 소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유스케치의 진우진이었습니다.